혹시 <clears throat> 올해 이렇게 말씀 카드 다 받으셨나요? 그 카드 받을 때 보통 이렇게 반응을 두 종류로 하시거든요. 다 받으면 어떻게 내 사정을 이렇게 잘 알고 이 말씀이 나에게 꼽혔지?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그래서 성경에 다 꽂아놓으시고 이런 분이 계시는가 하면 무슨 말씀이지? 어떡하라는 거지? 당황해 하시는 분들 다 이 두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내 사정에 딱 맞는 말씀을 받으신 분은 뭐 고민할 것도 없고 생각할 것도 없죠. 너무 좋은 말씀이니까 그냥 탁 품으면 되는데, 이 말씀을 어떻게 하라는 거지? 어떻게 살라는 거지? 이렇게 생각이 혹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 말씀 그 한 구절만 보지 마시고 그 말씀을 성경에서 찾으셔서 그 말씀 앞 뒤로를 이렇게 좀 넓게 다 읽어보시면 그 문맥 속에서 아, 이래서 요 말씀이 있구나. 그러면 나도 올 한 해 살 때에 이런 어떤 처지가 닥칠 때에 이 말씀이 나에게 힘이 되겠지. 이렇게 말씀을 품으신다면 어떤 말씀이 나에게 주어져도 다 힘도 되고 은혜도 되고 능력도 되고 다 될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이 왜 그렇게 나에게 필요하냐 하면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게 참 많거든요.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 하지만 사실 밥도 먹어야 되고요. <laughs> 옷도 입어야 돼요. 제가 부산에서 왔는데요. 차로 와야 되거든요. 차도 있어야 되고 차 움직이려면 기름도 넣어야 되고 기름 넣으려면 돈이 있어야 되고 결국 돈인 거예요. 돈이 필요합니다. 돈이. 우리가 이 땅에서 어쩔 수 없어요. 돈을 거부하고 살 수 없습니다. 돈만 있으면 웬만한 건 또 다 해결이 되고요. 또 우리 삶의 질도 조금 올라가고 또 좀 덜 다투기도 합니다. 돈이 <laughs> 조금 여유롭게 있으면. 하지만 우리가 그 참 물질 때문에 평생 애쓰잖아요. 잘 안 되잖아요. 그거 좀 일 조금 하면 좀 넉넉하게 통장에 꽂히고 하면 참 좋은데 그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자녀를 막 너는 잘 살아야 되니까 공부 열심히 해야 되고 좋은 대학도 가야 되고 좋은 데 취직해야 되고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 현실 속에서 살아가려면.
그래서 더 열심히 기도하잖아요. 저희 어머님도 평생 평생 기도하고 계시는데 이 아들 한 명, 아들 위에 누나 있지만 아들 목회한다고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좀 잘하라고, 좀 잘 되라고, 능력 있는 주의 종 되라고 <laughs> 매일 기도하시거든요. 그 필요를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 열심히 하고 예배도 열심히 참석하고 봉사도 열심히 하고 그렇게 하면 내 삶에 조금 더 필요가 채워질까, 윤택해질까라는 좀 작은 소망을 가지고 하죠. 하지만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이게 맞나? 정말 이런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게 맞나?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내가 정말 제대로 알고 기도하고 신앙생활하고 있나? 라는 말입니다. 생각을 해보면요, 우리 하나님을 좀 오해하기도 해요. 오해. 어떤 오해냐면, 우리가 뭔가를 필요를 구할 때 그 구하는 것을 듣고 그대로 응답하시는 뭐 그 정도의 하나님인가? 라는 오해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성경 한 구절 찾아보면 좋겠어요. 우리 말씀 마태복음 7장입니다. 성경 하나 안 나와요, 앞에. 찾으셔야 돼요. 예, 마태복음 7장 9절입니다. 7장. 마태복음 7장 9절부터 11절. 예, 마태복음 7장 9절부터 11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요? 구하는 자에게, 그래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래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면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에요. 오해가 뭐냐면 구하는 것을 주시는 걸로 오해를 한다는 거예요. 구하는 것을 주시는 분이 아니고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구하는 게 하나님 보시기에 좋다 생각하면 구하는 걸 주시겠죠. 하지만 구하는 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것보다 덜 좋으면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좋은 것을 주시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기도 응답을 못 받았다 <laughs> 생각하라는 거죠. 그게 아니라 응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에 맞는 응답을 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자녀 키울 때 다 그렇게 키우셨잖아요. 아이에게 제일 좋은 거.
기 안 죽이려고 막 어떻게 하든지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학교 보내려고 하고 그렇게 하셨잖아요. 여러분도 그렇게 하셨잖아요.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향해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좋은 것을 주고 싶다. 내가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 그래서 결국 나에게 좋은 것, 여러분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시는 분이 여러분이 기도하시는 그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은 가만히 그냥 계시다가 내가 기도할 때 그때 듣고 그래? 그럼 이거 줄게 하시는 분이냐? 또 그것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29절과 30절을 우리 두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29절과 오늘 본문이에요. 29절과 30절 시작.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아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구하지 말래요. 놀랍지 않습니까? 앞에서는 구하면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셨는데 오늘 본문은 오히려 구하지도 말래요. 걱정도 하지 말래요. 왜요? 그러기 전에 이미 아버지께서 다 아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하기도 전에 이미 하나님은 뭐가 필요한지, 뭘 위해서 기도할 건지를 다 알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이상한 게 아니죠. 왜 이상한 게 아니냐면 여러분도 다 그렇게 자녀를 키우셨어요. 여러분 어린 자녀들 키울 때 너무 멀어서 기억이 안 나십니까? 40년 전, 50년 전이라서 그 아기가 응애만 해도 알잖아요. 이게 무슨 응애인지, 기저귀 갈아달라는 응애인지, 배가 고픈 응애인지, 그죠? 그래서 필요를 채워주잖아요. 하지만 조금 더 크면 얘가 뭘 더 필요할지를 알고 이미 생각하고 돈 막 이렇게 챙겨놓고, 그래서 계절 되면 옷도 사주고 신발도 사주고 말 안 해도 다 해주잖아요. 여러분도 다 해줬잖아요. 자녀들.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그렇게 알고 계시는 거예요. 뭘 필요한지, 뭘 구할지 이미 다 알고, 그래서 그것을 준비해 두시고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려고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요, 그냥 하나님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세요. 부모 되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뭐가 되죠? 우리는 뭐가 되죠? 자녀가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자녀를 키우듯이 아버지 되신 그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자녀로 키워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알아야 돼요. 이렇게 알면 이제 우리의 필요를 어떻게 구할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31절을 보겠습니다. 본문 31절 시작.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어떻게 하라고요? 그의 나라를 구하면 나머지는 다 주신대요. 이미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안 해도 그의 하나님의 나라만을 구하면, 그것을 위해서 애쓰면 우리의 필요를 다 채워주시겠다라고 오늘 약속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의 나라를 구한다. 이게 참 어려운 말이긴 한데요. 이건 우리의 시선을 바꾸는 거예요. 내 것에서, 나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의 시선을 바꾸는 겁니다. 하나님이 뭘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뭐에 관심이 있으신가? 이렇게 생각을 바꾸고 그것을 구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면 하나님께서 나머지는 다 채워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올 한 해가 기대되지 않습니까? 올 한 해 필요한 게 많았는데 그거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거 염려하지 마. 내가 다 알아. 그러니까 너는 내 나라, 하나님의 나라, 응? 우리가 잘 아는 그 천국, 그것을 구해. 그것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노력해봐. 그러면 내가 다 알아서 해줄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의 나라를 구한다. 이게 좀 어렵긴 하지만 이 사도 바울께서 쉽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사도 바울께서 로마서 14장 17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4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우리가 잘 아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왜 하나님의 나라가 저 천국인데 그냥 저 어딘가에 떠 있는 그것이 아니고요. 의와 평강과 희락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것, 하나님이 구하라 하신 그것이라는 거죠.
뭐 어려운 말 아니죠. 의가 뭐죠? 의는 바름이에요, 바름. 어렵습니까? 너 똑바로 살아! 할 때 그 똑바로 사는 거 있잖아요. 그게 의라는 거예요, 의. 평강은요? 평강은 평화예요. 전쟁의 종식. 지금 전쟁 아직까지 안 끝나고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그 전쟁. 그 전쟁이 끝나면 찾아오는 그 평화. 그게 이 말입니다. 희락은 뭐죠? 기쁨이에요, 기쁨. 기쁨은 내가 보너스 받았을 때 그 기쁨, 그 정도의 기쁨이 아니고요. 이게 말할 수 없는 탄식인 거예요. 제가 오다가 휴게소에 한번 들렀는데요. 웬 그 관광차가 그래도 많은지, 이 겨울에 어딜 그래 보러 다니는지 모르겠지만 어마어마하게 많은 관광객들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분들이 만약에 설산을 갔다 그러면 그 산을 보고 이건 눈이니까 내가 기뻐해야지 하고 기뻐합니까? 아니잖아요. 산을 낑낑거리고 올라가서 그 위에서 내려다볼 때 그 광활이 펼쳐져 있는 그 자연을 바라보면 우리가 그냥 탄식하잖아요. 와! 와! 이런 탄식이 기쁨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한다는 것은요, 이런 바른 또 평화, 또 이런 기쁨이 이 속에서 솟아나는 이것이 우리 삶 가운데 실현되는 것이죠. 이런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정말 실현이 될 수 있을까? 정말 하나님의 나라, 그의 나라만 구하면 정말 하나님이 다 채워주실 수 있을까? 그 증거가, 그 증인이 접니다. 마을교회예요. 제가 목회하고 있는. 저는 이 말씀 의지해서 개척을 했습니다. 2019년에 개척을 했어요. 개척할 때에 여러 가지 뭐 어려움도 있고 고민거리도 있죠. 하지만 저는 이 말씀 하나 의지해서 그 고민해야 될 것들을 별로 고민을 안 하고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사니까 결과물들이 이렇게 몇 년 지나니까 쭉 일어나더라고요. 물론 그냥 바보처럼 싱글벙글하고 다닐 수는 없죠. <laughs> 개척을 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민거리, 그 문제들에 매몰되지 않고 그것 때문에 막 이렇게 애써하지 않고 걱정 심하게 하지 않고 그렇게 열심히 살았습니다. 저는 부산에 있는 범천동이라는 곳에 개척을 했는데요. 거기서 그냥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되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 바름과 그 평화와 그 기쁨이 그 범천동에 임해야 하니까, 야, 내가 어떻게 하면 이 범천동이 행복해질까? 이 범천동의 기쁨이 넘칠 수 있을까? 이런 고민 그냥 하면서 산 거죠. 물론 다른 고민들도 있지만 그거는 후순위로 밀어놓고 그것을 먼저 많이 했습니다. 물론 그 와중에 뭐 이렇게 병도 걸리고요, 뭐 집안의 어려움도 있고, 뭐 코로나가 막 왔잖아요. 교회 문도 닫고 뭐 여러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후순위로 밀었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제 생각에 가장 우선되는 것은 어떻게 하면 범천동 주민들을 기쁘게 할까, 행복하게 할까. 그래서 더욱더 이 말씀을 의지하고 이 말씀대로 살아서 이 말씀이 참이다, 진짜다, 진리다 라는 것을 제가 제 삶으로 증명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온 것입니다. 어떻게 살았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짧은 영상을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마을교회가 어떻게 지나왔는지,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애써왔는지 한 방에 다 보실 수 있는데 짧으니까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고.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예, 저는 <clears throat> 이 모든 일들을 억지로 하지 않았어요. 제가 이걸 해내려고 막 발버둥 치지 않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은 좋은 것을 주시길 원하시는 분이시니까 제가 아이디어를 내고 애를 쓰지만 제 것을 관철시키려고 애쓰지 않았습니다. 기관 실무자들하고 다툰 일도 없어요. 왜 이거 안 해주냐고, 왜 이렇게 안 해주냐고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비록 느리지만 기다리고 천천히 하니 결실이 맺어졌습니다. 이것이 성령 안에서 하는 사역의 모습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제가 저희 교회가 성도가 한 500명쯤 되면요, 자랑이 되거든요. 제가 여기 와서 말하면 자랑인데 저희는 성도가 없어요. 교인이 없다니까요. 저하고 아내밖에 없어요. 저하고 아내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신 일들을 행하시는 거예요. 저를 통해서 한 명인데 저는 일들이 행해지는 겁니다. 완사제일교회 표 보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입니다. 부흥하는 교회, 내 힘으로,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기도 많이 해서, 내가 헌금 많이 해서 아닙니다. 뭘로요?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처럼 성령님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이 교회에서도 충분히 일어나 왔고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을 믿으면 내 것이 되는 거죠. 믿으면. 그러면 지금 마을교회가 저렇게 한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놀라운 일들을 이곳에서 이 교회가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저는 6살짜리예요. 6살. 완사제일교회는 102살이라면서요. <laughs> 상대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더 훨씬 더 이 지역에서 놀라운 일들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그 힘을 가지고 계시는 거죠. 제가 하나님 나라에 집중하니까 오늘 본문 31절에 있는 더해 주시는 일들이 일어난 거예요. 천천히 끊임없이 하나님의 나라만을 생각합니까? 그런 일들을 허락해 주셨어요. 사진 몇 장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요, 재정이에요, 재정. 저 꼬기꼬기 단 돈들은 제가 붕어빵 팔고 받은 돈들인데, 여튼 제가 하고자 하는 그 많은 일들의 재정이 없어서 못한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재정을 다 채워주셨어요. 생각만 해도 재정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일면식 없는 분들이 재정을 보내어 주셨어요. 그러면 제가 재정이 넘쳐나느냐? 그것도 아니겠죠. 필요한 만큼 보내주시니까. 그렇게 해서 저 많은 일들을 다 해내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홍보예요. 그림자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희 마을교회 이종원을 포털 사이트에 구글이나 네이버나 어디든지 치면 제가 주민센터에서 한 일들을 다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그러니까 마을교회가 뭐 하는지 궁금하다 하면 검색하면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럼 제가 했나요? 아니죠. 저는 저런 거 신경도 안 썼어요. 다른 분들이 다 알아서 해 놓으신 겁니다. 물론 완사제일교회도 검색하면 나옵니다. 저도 검색을 많이 하고 왔어요. 공부 영상도 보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저렇게 하니까 주민센터에서 저를 추천해서 인터뷰도 했습니다. 잡지에 실려서 인터뷰에서 제 그 글들과 또 사진이 실리기도 했어요. 자, 네 번째는 보상입니다. 어떤 보상이냐면 열심히, 저는 그냥 열심히 했어요 하니까 제가 한 것에 대해서 너 착하다, 너 잘했다, 너 마을에서 좋은 일 했다 라고 세상이 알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구청장 표창 2번 받았습니다. 제가 저거 받으려고 했습니까? 아니에요. 저런 보상은요, 사실 세상 사람들에게 좋은 인지도인 거죠. 교회가 시끄럽지만 그래도 저렇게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양육도 했어요. 제가 양육하려고 전도 매일 하고 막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사람이 붙어졌고 그분을 잘 양육해서 세례를 주고 또 주례까지, 제가 그분 결혼식 주례까지 다 했어요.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저거 하려고 목표를 잡은 게 아니라 저는 하나님의 일만을 생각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일만 생각하면요, 설교할 기회가 주어져요. 완사제일교회. 여기를 제가 왜 어떻게 알고 뭐 와서 설교하겠습니까? 제가 박 목사님한테 설교 좀 할 테니까 불러달라 말할 것도 아니고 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저절로. 여러분, 제가 저희 마을교회가 이런 결과물들을 이렇게 도출할 수 있다면 완사제일교회도 박 목사님과 함께 충분히 더 나은 일들로 이 지역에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 너무 예쁜 이 교회, 이 지역에 겨자씨 되면 되잖아요. 이 지역에 누룩 되면 되잖아요. 그 뭐 누룩하고 겨자씨가 뭐 엄청 큰 게 아니잖아요. 자그마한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하지만 어마어마한 파급력을 지니잖아요. 이 교회가 그렇게 되면 좋겠어요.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칫 오해하면 하나님 나라를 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단이 아닙니다. 목적 자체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기도하고요. 성령의 능력도 구하고요. 또 봉사도 열심히 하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때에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 학교, 또 부서, 이 교회에 올 한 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기대하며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할 때에 더해 주시는 이 땅의 복을 충분히 누리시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